안녕하세요. 홈포터입니다. 오늘 제가 이거 알짜배기 매물이어서 나만 알고 싶다 하는 <laughs> 매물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왕산리라고 하는 동네고요. 동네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네이버 지도에서 한번 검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동네에 지금 26세대 단지형 단독주택이 들어와 있는데 대부분은 분양이 끝났고 입주를 하셨어요. 네, 요거 하나 딱 해약이 돼서 돌아온 세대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 분양가는 혜자로워요. 7억 8천만 원입니다. 요즘 찾아보기 힘든 가격대이죠. 7억 8천만 원에 대출은 한 4억 정도 예상이 되기는 해요. 근데 여기 이제 중요한 거는 대지 면적이 도로까지 포함하면 84평, 알땅은 70평이고요. 실내 연면적은 42평에 주차장 13평을 더 쓰는 집입니다. 그래서 면적 자체가 막 큰 집은 아니지만 또 우리만의 마당 공간을 쓰면서 단독 생활을 할 수 있다는 장점, 플러스 단독주택이 갖고 있는 그런 좀 위치적인 핸디캡들을 다 커버할 수 있는 지역이에요. 도보로 한 7분 나가시면 서울 방면 광역버스가 다 다니고요. 그다음에 뭐 가끔씩 술 드시러 나갈 때 그런 외식할 수 있는 음식점이라든지 마트라든지 편의점들이 다 지척에 있어서 도보로 5분이면 다 이용이 가능하세요. 심지어 초등학교도 도보로 한 10분 정도면 걸어가기 때문에 어린 자녀가 있는 집들, 반려동물이 좀 많은 집들 저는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참 도시가스 들어오고요. 상수도 들어오고 여기 공동정화조라 그래서 다 같이 쓰는 정화조이기 때문에 특별히 관리가 필요 없으세요. 요 점 유의하셔가지고 제가 지금부터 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가보시죠. 단지 내 도로를 먼저 보여드릴 건데 단지 내 도로가 엄청 깔끔하죠. 이미 지금 대부분은 입주해 살고 있기 때문에 단지가 안정화되어 있고 단지 내 도로 6m가 확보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각자 개별로 두 대 주차를 하다 보니까 이 공간들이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보여드릴 집은 이 집이에요. 개별로 다 지하 주차장 두 대 주차 가능하고 그 안쪽에 작은 창고 있으니까 레포츠 용품까지는 다 보관 가능하세요. 그리고 대문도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이제 계단을 올라오면 먼저 마당 공간을 좀 보여드릴 건데, 와, <laughs> 마당 사이즈 진짜 괜찮지 않아요? 공간적인 여유가 정말 많은 데다가 특히 이 집은 요 앞쪽으로 앞에 집 마당이 보이지 건물로 막혀 있지가 않아서 답답한 느낌까지 없습니다. 저라면 들어와서 무조건 키 큰 나무를 식재해서 주변 시야를 조금 차폐하는 방법을 선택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마당 공간을 봐도 볕이 아주 잘 드는 마당이라 뭘 키워도 잘 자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 앞쪽으로 해서는 여기다가 그 석재를 깔아놨어요. 들어오시는 분이 추후에 여기 지붕만 씌우셔도 되고 어닝하셔도 되고 뭐 썬룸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런 공간을 미리 바닥을 깔아놨기 때문에 좀 수월하게 하실 수 있고, 여기에 부동 수전까지 마련해 놨습니다. 그리고 뒷마당이 있기는 한데 이 공간은 제가 이따가 좀 설명을 드리고 우선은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자, 안으로 들어와서 먼저 현관 공간인데요. 바닥이랑 벽면 전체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하고요. 신발장은 3칸 아주 키 큰 장으로 마련됐는데 안에는 지금 시스템 그 신발장을 해놨어요. 그래서 조금 더 수납이 되게끔 신경을 썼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쪽 요 안에는 배전함 같은 게 들어있는데 요걸 이렇게 거울 도어로 달아가지고 스타일 체크 가능하게끔, 그리고 일괄소등 버튼에 중문까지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오, 지금 여기 1층은 거실하고 주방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데 거실 사이즈가 솔직히 뭐 엄청 크지는 않아요. 화면에서 커 보일 수 있어도 사실은 거실이 크다기보다는 채광이 좋고 주방까지 탁 트여 있는 이 느낌 때문에 그 전원의 맛이 딱 느껴지는 거실이에요. 바닥은 지금 약간 텍스처가 있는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고 창이 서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오후 늦은 시간에 채광이 깊게 들어오죠. 집이 전혀 어둡지가 않고 층고도 많이 높은 편이라서 개방감을 좀 많이 살렸습니다. 위에 시스템 에어컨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창은 KCC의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벽면은 벽지 시공이 되어 있고 이쪽이 이제 TV 자리, 반대편에 소파를 놓으면 한 4.5인용 이상 충분히 들어가겠네요. 제가 보기에는 뭐 한 6인용까지 카우치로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뒤에 공간이 이제 잔디마당이 좀 있거든요. 들어오셔서 대나무나 자작나무 그냥 쫙 심어놓으면은 거실 뒤쪽으로 그런 view를 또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에서 바라보이는 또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이 아주 동선이 되게 효율적으로 나왔어요. 가운데에다가 식탁 겸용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의자를 여기는 6개 정도 놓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6인용 식탁 대용으로 쓰시고 여기에 하이라이트 2구가 있으니까 그냥 김치찌개 그냥 보글보글 끓여가지고 바로 식사가 가능하다는 점 장점이고요. 이 밑에 공간, 옆에 공간까지 다 수납 공간으로 채워놨어요. 그래서 이 공간 알차게 쓰실 수 있고 조리 공간은 이 뒤쪽으로 몰아놨습니다. 그래서 광파 오븐은 기본으로 제공해드리는 거, 그다음에 넓은 싱크볼, 그리고 뒤쪽에는 환기창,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직 이제 시공은 안 됐지만 인덕션 3구가 들어올 거고 안쪽에 후드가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뒤쪽을 보면은 제가 아까 그 뒷마당 공간이 또 있다고 했잖아요. 주방에서 이 뒷마당 공간이 좀 보이게끔 되어 있거든요. 나중에 뒤에도 sunroom을 하나 하신다 그러면 어떤 부족한 수납 공간을 채우셔도 되고 야외 다이닝 공간을 뒤쪽으로 놓으셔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문을 나갈 수 있지만 이 옆으로도 나갈 수 있는 터닝 도어를 또 하나 해놨거든요.
그리고 바닥에다가 지금 시멘트 이거 공구리를 쳐놨는데 이 위에 창고를 하나 얹으실 분들 하실 수 있게끔 바닥 공사를 해둔 거예요. 그래서 공간 활용을 매우 잘할 수 있는 집이라는 거. 그래서 안에 공간이 좀 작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야외 공간을 잘 활용해 보시면 좋고, 그리고 한쪽 벽면에는 지금 냉장고를 다 기본적으로 빌트인 해놨습니다. 김치냉장고랑 냉장, 냉동칸까지 다 빌트인 해놨으니까 LG 제품이에요. 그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위에까지 다 수납이고 전체적인 느낌이 wood and white 느낌이에요. 그래서 젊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이런 벽면에 남는 공간을 선반을 짜놨고요. 하단부에도 수납하실 수 있게끔 수납장, 그리고 올라가기 전에 게스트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 공간이 많이 작은데 안에 변기랑 딱 손 씻을 수 있는 세면대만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딱 손님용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1층 공간을 다 살펴봤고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2층 올라오면 이제 세탁실이랑 안방 공간만 딱 배치되어 있어요. 먼저 세탁실인데 요 빨간색 타일이 참 예쁘죠? 네, 세탁기랑 건조기를 딱 넣을 수 있게끔 장을 짜놨고, 하단부에는 세탁용품들 좀 보관할 수 있는 서랍장을, 요 위에 공간까지도 해서 뭔가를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요 바로 옆에가 안방입니다. 안방 침실 사이즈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사실 이 금액대에서는 안방 공간이 넓기가 좀 어려운데 사이즈가 아주 괜찮아요. 패밀리 침대 놓으셔도 되고 queen size bed 그냥 넉넉하게 넣으셔도 됩니다. 채광창이 크게 두 군데로 나뉘어져 있고요. 그다음에 위에 시스템 에어컨까지 기본으로 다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바라보는 시야들도 답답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이 집은 개방감이 좋은 세대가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보면은 여기 간살 도어가 이렇게 중문이 아주 예쁘게, 예. 내가 신랑한테 이리 오너라, 문을 열거라 하면서 옷을 갈아입으러 가면 돼요. 안쪽에 붙박이장이, 아, 이거 내가 내 돈 주고 시공하려고 그러면 그래도 돈 꽤 들고 이 집 인테리어에 맞춰야 되고 이런 걱정들이 있잖아요. 다 해놨으니까 일부는 이불장, 일부는 계절옷 넣어놓을 수 있는 거, 안에 공간까지 되게 잘 해놨구나. 다 똑같이 안 하고 소통을 서랍 있는 거, 선반 있는 거 잘 짜놨습니다. 그래서 공간 활용 잘 하시면 되고, 이 뒤에는 이불장하고 이래도 충분하겠네요. 공간이 너무 좋다. 가구 보러 온 아줌마 같네. <laughs> 그리고 여기 이제 욕실 들어가는 문 전에 화장대가 있어요. 그래서 따로 화장대 안 두시고 그냥 요거 그대로 쓰시고 밑에 서랍장까지 있습니다. 전기 배선이 여기 하나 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스타일러를 놓아야겠다 그러면 이런 공간들을 좀 활용을 하셔야겠네요. 그리고 안방 욕실이 크지는 않아요. 근데 비데 일체형 변기를 넣어놨고 언더카운터 지금 세면대를 놨는데 옆에 공간도 넓어서 여기다도 화장품 좀 늘어놓고 써도 되겠다. 그리고 이 안쪽에는 심지어 아이고 반신욕할 수 있는 욕조 있어요. 비록 바깥에 내다보기는 힘들지만 그래도 채광이 들어오게끔 불투명한 유리, 환기창까지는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참 오늘 발바닥이 새까매지겠는걸. 어머, 그리고 방마다 이렇게 보일러 컨트롤러 다 있어요. 도시가스인 점도 자랑이에요. 자, 이번에는 아이들 방 있는 3층으로 올라갈게요. 자, 이제 3층입니다. 3층에는 방 2개, 공용 욕실 하나, 그리고 이렇게 공용 공간 한 군데가 마련되어 있어요. 사실은 이제 미니 거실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인데 이거를 툇마루처럼 살짝 단을 올려놓으니까 그냥 요거는 그냥 뭐 아이들이 좋아하는 공간 혹은 고양이 있는 집들은 고양이도 여기 되게 좋아하겠다. 근데 사실은 여기다 창을 되게 크게 내놨잖아요. 그리고 해가 잘 드는 공간이어서 강아지들도 여기 뭐 하루 종일 엎드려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 공간을 잘 예쁘게 활용을 하신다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일어서도 공간적인 여유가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욕실 하나, 방 두 개가 있는데 이쪽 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니, 방 사이즈가 진짜 괜찮은 거야. 자녀 방으로 쓴다 그러면 이미 여기 지금 붙박이장이 일부 조금 있어서 여기에 침대 하나, 책상을 큰 거 하나, 책장까지 해줘도 공간적인 여유가 너무 좋고 옆에 창도 크고 이 창도 크기 때문에 환기가 일단 잘 돼요. 그래서 집에 어떤 그런 꿉꿉함이나 뭐 그런 느낌이 전혀 없고 되게 양지 바른 땅에 <laughs> 잘 지어진 느낌이 납니다. 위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들어오고 옆에 장까지 기본으로 제공을 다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 방 맞은편 방도 괜찮거든요. 이 방도 사이즈로 보자면은 자녀 방으로 충분히 활용 가능하고 자녀가 한 분인 분들은 이 방을 이제 서재로 활용을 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방 한쪽 벽면은 지금 민트 컬러를 좀 발라놨고 그다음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다 들어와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뒤쪽으로 좀 시야가 트여 있네요. 자, 마지막 공간 화장실입니다. 이 집 이 3층 공용욕실이 이 타일 컬러가 아주 귀여워요. 귀여운 카페에 온 것처럼 애플 민트 컬러가 <laughs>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변기, 세면대, 샤워 공간이 나와 있는데 이렇게 조적 펜스를 해놨기 때문에 관리가 좀 수월할 것 같고 공간이 좀 여유가 있네요. 욕조 필요하신 분들은 개인이 조금 더 시공을 하신다 그래도 공간적으로는 여유가 있습니다. 환기창까지 다 마련되어 있고요.
자, 오늘 제가 보여드린 집은 지금 7억대 매물 중에서는 가장 위치적인 조건이나 단지 조건, 그 다음에 집의 컨디션까지 우수한 집이에요. 해당 매물에 대해 궁금한 사항들은 전화로 상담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